안녕하세요. 생각을 실현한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laughs> 여러분 목소리 <laughs> 짝짝 갈라지죠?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꿈속에서도 금리 이놈의 새끼가 나오니까 여러분, 그래서 금리 얘기를 좀 해보려고 오늘 왔어요. 왔다며 좋은 그 지금 미국이 연준이 이제 인플레이션 물가를 잡겠다고 전쟁을 선포했다죠. 무서운 놈들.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계속 가파르게 이제 오르는데 한국은행도 이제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지금 저 작년 십일월 때까지만 해도 일 퍼센트대, 그 전에 또 영 점 오 퍼센트대였거든요, 여러분. 근데 지금 삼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대출금리는 저때 일 퍼센트대였어요, 여러분. 저때가 뭐 언제냐면 얼마 되지도 않아요. 불과 한 이, 삼 년 전? 그리고 지금은 보니까 제가 최근에 대출받은 게 대출금리가 오 점 삼사더라고요. 그러면 좀 이렇게 신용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뭐 육 퍼센트대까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금리가 한참 이렇게 쭉쭉쭉쭉 이 오르는 시기에 저한테 질문을 꿈속에서도 여러분들 챙겨드리려고 징하네 징해. 꿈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아니 금리 오르는데 건물주 돼도 돼요? 일단 금리에 대해서 장단점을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금리가 오르면 저는 오히려 이 위기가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장점이란 얘기예요. 장점을 몇 가지를 얘기해 드릴게요. 부동산의 전문가도 아니고 저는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는 까닭은 남의 얘기를 아니고 본인이 경험을 공유하는 거를 본인이 직접 경험해보고 체득해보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니까 저한테 많이 신뢰하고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실제로 지금 제가 삼십억대 건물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시장이 매수자 우위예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삼, 사 년 전에 이 년 전에 막 샀을 때는 매도자 우위였어요. 바로 계약하려면 아 죄송합니다, 저 계약 안 해요. 그리고 가계약금 안, 안 받아요. 그 자리에서 막 몇천만 원 더 올려달라고 막 이렇게 매도자 분들이 갑질을 할 상황이었는데 지금 여러분 매수자 우위거든요. 그 얘기 뭐냐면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지금 이분이 삼십억대 나왔는데 이걸 지금 이억을 깎으려 하거든요. 이게 매도자 우위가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면 이억은 뭐 개뿔 이천만 원도 깎지도 않고 오히려 더 올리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매수자가 이제 우위다 보니까 이 매도자들이 쫄리는 거야. 어, 금리가 오르니까 확실히 수요자들이 적으니까 이제 막 우리가 매수자가 아니라 지금 제가 이억까지 떨치는 거예요, 여러분. 임대 수익을 바라고 건물주가 되라는 사람 아니거든요. 그건 큰일 나요, 여러분. 땅 살 때는 이미 수지 분석이라서 땅, 금융, 뭐 가설계, 설계까지 다 뜨면 그때서야 내가 팔지 안, 살지 안 살지 다 결정해도 늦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너무 좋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니 만약에 이분이 그 시세대로 월세를 내가 이렇게 채우고도 이 점 오 퍼센트가 만약에 마이너스야. 그러면 이를테면 넉넉 잡고 삼 퍼센트라고 하자고요. 그러면 삼십억에 삼 퍼센트면 구천만 원이에요, 여러분. 이 년이면 얼마가 나가죠? 일억 팔천 나가죠.
그러면 이 년 동안 내가 이 돈을 깎아서 결국은 내가 낸 돈 이억 가지고 이 돈을 세이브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시장이 급매가 나오고 급급매가 나오고 물건을 던지는 시기라면 모든 거를 내가 편협된 근시안적인 사고로, 이게 제가 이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은 건데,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뭘 잘 모르니까는 쫄보고 불인이고 무섭고 막 이런 거거든요. 정리를 해드리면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 아시죠? 내가 잘 알지 못하니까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 남들이 야 미쳤어? 그들도 몰라. 생각해보니까 야 금리가 이렇게 오는데 미친 거 아니야? 그걸 어떻게 사? 그냥 그런 말 들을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를 해보셔라. 저는 두 번째 지금 이 금리가 오른 시기의 장점은 스터디다. 준비된 자에게 제가 늘 얘기하지만 기회는 온다잖아요. 결국 예컨대 지금은 위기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려면 어쩌스까? 스터디를 해야 돼. 지금은 공부할 때입니다. 제가 다시 얘기했죠. 준비를 안 해놓잖아요. 금리가 올라서 물건들이 하나씩 던져요. 내가 이걸 사야 되는데 분석 능력이 없어. 공부를 안 했으니까 뭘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뭐 아무것도 모르죠. 이게 돌인지 다이아몬드인지 모를 거 아니에요. 그 옥석을 가리는 건 결국 스터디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 이제 막 모임들, 제가 모임도 할 거거든요. 모임을 한다든지 이런 자리에 가서 뭐 공부를 한다든지, 예, 뭉쳐야 산다는 말 여러분 좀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그래서 기회들이 분명히 오니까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요렇게 오면 나한테 쓰리 쿠션 당구 해본 적 있으세요? 쓰리 쿠션을 요렇게 가버려요. 이 사람이 잡고 이 사람이 잡고 나는 또 낙동강 오리알 또 되는 거지. 그리고 지레 겁을 먹는데 여러분, 난세에 영웅이 난다고. 지금 이 시기에 줍줍줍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미 부자들은, 제가 이제 중개법인 강남에 있다 보니까 이미 부자들은 두 가지 부류가 있더라고요. 기존의 건물 갖고 있는 사람은 어차피 금리 떨어질 거니까 존버하려고 이 년 동안 일 년 동안 금리 이자 낼 거 그거 다 비축해 놨더라고요. 어차피 금리 떨어지면 또 부동산 가격 오를 거니까. 또 한 부류는 이제 아, 내가 장사를 잘하고 있으니 또 장사 또 잘하는 사람 또 같이 해서 이 정도 금리는 내가 감당할 수 있겠는데, 내가 월세를 내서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쫄복 안 돼도 된다. 충분히 감당이 되니까 사셔도 된다. 이 얘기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갖고 우리 지금 작년과 오늘이 똑같고 어제와 오늘이 똑같은 지금 이 실정 아닌가요, 여러분?
그래서 마음을 열고 이 영상도 다시 마음을 열고 다시 봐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다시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아니, 마음을 안 열었는데 귀 안 들린다니까. 오메 뒤져보네. 자, 여러분, 제가 새로운 사실을 안 게 있는데 여러분, 금리는 출렁이요. 대박은 뭔지 아세요? 자산 가치는 안 떨어졌어. 계속 우상향했어요, 여러분. 그 얘기 안 해드렸었나요? 복덕방 할아버지가 바둑을 장기를 두면서 자네 서울 경기는 오늘 땅값이 제일 싸는 거네, 사다 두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게 어디서 들을 수 없는 혜안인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이 기사가 좀 저한테 눈에 들어왔는데, 이제 요즘 꼬마 빌딩 괜찮을까? 월세도 이자도 못 내는 적자 건물 수두룩. 이제 여러분 줍줍줍 할 시기가 오니까 빨리 공부하자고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고 그거를 힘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실행해야 비로소 힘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는 것만 필요 없어 여러분. 뭐 학교 다닐 거든 뭐 교수 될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여러분 알고 저랑 같이 알아나가고, 제 목적은 여러분들 실행할 수 있게끔 돕는 역할이니까 제 진심 아시죠? 여기서 나오잖아요. 지금 옥석만 잘 가린다면 지금이야말로 꼬마 빌딩 매수할 기회가 온다고. 요 포인트 너무 좋은데, 그래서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비관론자, 부정적인 사람들의 이런 행동들을 낙관론자, 긍정적인 사람 줍는다 했잖아요. 우리가 주워 불어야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워 불어야지 여러분. 같이 함께 성장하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스튜디오에서 종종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인사이트 드리고 밖에 나와서 정말 재밌는 거 준비하고 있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건물주가 난 돼야겠다, 난 돼야겠어, 나도 건물주 될 수 있겠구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끔 현장 나가서 제가 빨빨거리면서 제 실패했던 거라든지 이런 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